그런데 도중에 날씨가 변했죠. 거센 비바람에 스탠딩 기어가 고장나고 화부가 앞에 나와서 떨어지는 모래를 손으로 쓸어내야 했어요. 갑자기 에드워드의 바퀴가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미끄러지더니 뭔가 부러지는 소리가 났어요. 승무원들이 고장난 곳을 찾아 수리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죠. 에드워드, 크랭크핀 하나가 부러졌다. 기관사가 말했어요. 연결봉을 떼어내서 넌 이제 옛날 기관차처럼 됐어. 그래도 손님들을 모셔다 드릴 수 있겠지? 네, 최선을 다해볼게요. 에드워드가 온 힘을 다해서 객차들을 끌어당겼지만 바퀴가 헛돌기만 하고 다시 출발할 수가 없었어요. 손님들은 걱정이 됐죠. 기관사와 화부 그리고 차장이 객차들의 연결 상태를 조정했어요. 에드워드, 객차들의 연결을 헐겁게 했으니까 화물차들 끌 때처럼 한 대씩 끌 수 있을 거야. 네, 그럼 훨씬 쉬울 거예요. 에드워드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객차가 움직이면서 두 번째 객차의 움직임을 돕고 두 번째는 세 번째를 도왔죠. 내가 다시 출발했다. 내가 해냈어. 그래, 잘했다, 에드워드. 계속 힘내라.